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탑승권 확인입니다.
탑승권 확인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탑승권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야, 여기 비행기에 조규성 탔대. 미친 거 아니야? 나 승무원한테 사진 찍게 해달라고 말 좀 해볼까? 야, 일단 끊어봐. 나 지금 물어봐야겠어. 어, 끊어. 저기요, 승무원. 오늘 여기 조규성 있다면서요? 저 진짜 팬인데 사진 한 장만 찍으면 안 돼요? 사인이라도 좋으니까 제발 만나게만 좀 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제가 상황 한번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부탁드릴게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됐어요?
아, 제가 한번 여쭤봤는데 지금 선수분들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돼가지고 만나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대신 이제 조규성 선수님께서 사인을 해주셨는데 괜찮으실까요?
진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비행 되십시오.
네. 여기 무슨 냄새야? 어머, 저기 승무원.
어, 네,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저기 앞에 사람 담배 피고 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 아니에요? 좀 어떻게 해줄 수 없어요? 냄새 나서 죽겠어요.
어, 손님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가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아, 제발 빨리 좀.
네, 알겠습니다. 손님,
왜요?
저희 기내에서 흡연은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전자담배인데? 냄새도 안 나요?
저희 전자담배도 담배 일부이기 때문에 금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저 열 시간 동안 비, 비행기에서 담배 어디서 펴요?
기내에서는 따로 흡연실이 없고 항공보안법상 절대로 기내에서 흡연은 금하고 있습니다.
어, 뭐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요. 여기 음식에서 플라스틱 나오는데 이거 뭐예요?
손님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무장님, 저희가 손님 기내식에서 이런 게 나왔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무슨 일이시죠? 어, 이거는 바로 회수하시고 다른 기내식으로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기내식은 회사에 보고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한번 나가보세요.
손님, 저희가 기- 다른 기내식으로 바꿔드렸고 혹시 아까 전에 드실 때 불편하신 점은 없으셨을까요?
아니요, 그거 아직 안 먹었어요.
저희가 그건 회수해서 바로 회사에 보고 드릴 거고 어, 진심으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알겠어요.
오늘 기내식은 뭐예요?
저희 오늘 기내식은 각종 야채가 들어있는 스테이크 정식입니다.
아, 뭐 좀 시켜야겠다. 승무원! 저기요, 승무원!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기요!
어머, 네?
저 불렀는데 답을 안 해요.
아, 죄송합니다, 손님.
아, 저 청포도 스무디 하나만 갖다 주세요.
기내에 있는지 확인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손님, 죄송하지만 저희 청포도 스무디는 없고 포도주스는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거라도 빨리 얼음 동동 띄어서 갖다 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기요, 여기 따뜻한 커피 한 잔만 주세요.
네, 손님, 따뜻한 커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뜨거워.
어, 손님 괜찮으십니까?
아니, 제가 따뜻한 커피 달라 했지 언제 뜨거운 커피 달라고 했어요?
어, 죄송합니다. 저희 기내에 여분 옷과 비상약 있는지 확인하고 갖다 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 잠이나 자야겠다.
뭐야, 이 사람? 저기요.
네? 저요?
등받이 좀 올리세요.
제가 왜요? 저 잘 거예요.
아니, 지금 밥 먹고 있는데 불편하잖아요.
아니, 전 잠잘 거라니까요?
저는 밥 먹고 있다니까요?
아, 그럼 좀 땡겨서 먹어요.
어떻게 땡겨요, 이거?
아, 가져가서 먹든가.
아니, 배려를 좀 해주셔야죠.
아니, 그쪽도 뒤로 제껴요. 제가 자겠다는데 왜 그래요?
어떻게 뒤로 제껴서 먹어요?
아, 그냥 좀 알아서 먹어요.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해?
진짜 그쪽이 더 말 안 통해요.
뭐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당신 자는데 이렇게 차면은 좋겠어요?
손님 무슨 일 있으십니까?
아니, 왜 치고 난리예요?
아, 조용. 아니, 언니. 제가 밥을 먹고 있는데 이렇게 등받이를 제쳐가지고 밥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이게 말이 돼요?
어, 불편함을 드려 먼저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손님 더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빈 좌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기도 사람 많을 거 아니에요?
거기는 손님이 더 없고 넓고 쾌적합니다.
그럼 그쪽으로 갈게요.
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